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디슨바이크 송파점의 브이맨입니다. 예, 오늘 영상은 코나 입문급 풀 서스펜션인 프로세스 134 안내차 영상을 제작을 하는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프로세스 134 29인치고요. 사이즈는 라지 사이즈입니다. 저희 매장의 마지막 재고고요. 라지 사이즈 같은 경우는 키가 170 중반부터 180 초중반까지 타실 수가 있습니다. 박스를 뜯어보니까 앞휠이 27.5인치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동안 판매를 못하고 있다가 이번에 휠을 교체를 해서 판매를 하게 됐습니다. 네, 가격은 223만 5천원이고요. 25% 행사 가격입니다. 휠은 fulcrum 휠로 저희가 교체를 했고요. 휠 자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에 링크를 올려두겠습니다. 이게 매장에 남은 마지막 재고이기 때문에 구매 희망하시는 분들은 꼭 매장에 연락 주시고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